다음 주가 되면요, 하나되는교회 삼 주년입니다. 삼 주년입니다. 경훈아, 하나되는 교회가 벌써 삼 년이 됐어요. 되게 시간이 빨리 지나갔죠? 여전히 하나되는 교회를 개척하는 날이 눈앞에 아른거립니다. 제가 이 강단에 서서요, 이 천장을 보면, 야, 이 천장은 안 건드렸죠. 이 천장 빼고 바닥, 벽, 이 모든 것들 하나하나를 보면 여전히 그 인테리어 하던 날들이 아른거려요. 페인트를 칠하는 것부터 이 바닥을 까는 것, 이 강대상을 만드는 나무를 작업하는 것들, 모든 것들이 눈에 아른거릴 정도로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이 삼 년이 지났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많은 손길이 있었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보면요, 다 의미가 있고요, 구석구석을 보면 추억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해서 또 삼 년을 또 되돌아봤어요. 지난 삼 년간 제 인생을 보니까요, 큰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가정을 이루었다는 것이고요, 결혼을 했죠. 또 두 번째는 또 아버지가 됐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출산하였습니다. 또 제 내면에도 변화가 많습니다. 이 교회를 개척하면서 지난 삼 년을 보니까 영혼에 대한 마음이 참 많이 생겼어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 이 영혼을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 조금이나마 알 것 같은 제 내면의 변함도 있습니다. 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으며 내 힘으로 될 것 같았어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되지 않았다, 이러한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연-, 얼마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지 없는 존재인지 알고 나니까 이 교만함이 사라집니다. 동시에 이 연약한 자를 쓰시는, 이 연약한 자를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그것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누릴 수 없으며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구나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또 요즘을 보니까요, 되게 행복합니다. 너무 기쁩니다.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적이 있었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만큼 그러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 개척하지 않았으면 참 큰일 날 뻔했다. 개척하지 않았으면 이러한 순간들을 경험하지 못했겠구나 하며 안 했으면 어쩔 뻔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며 큰 축복임을 말씀이 됩니다. 하나되는 교회가 개척되고 세워짐에 따라서 저도 세워졌고요, 새롭게 변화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에게 개척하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 꼭 교회를 세우는 것, 뭐 교회 목사가 돼서 교회를 세우는 것, 목사만 전도사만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교회를 세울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 교회를 개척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제 인생이 변화됐듯이 여러분의 인생도 변화되기를, 여러분의 인생도 그만큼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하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또 이렇게 은혜로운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지난 시간들이 결코 쉽지 않았어요. 인테리어 하는 것도 결코 지금 보니까 되게 은혜로운 공간이 되었겠지만 이 과정이 순탄하지는 또 않았습니다. 또 그리고 이 교회를 개척을 결단하기 전까지 일들 또한 쉽지 않았다는 것이죠. 인테리어보다 더 어려웠던 것, 이 공간에 오는 것보다 더 어려웠던 것이 개척을 결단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코로나였는데 인생에서 제 인생 중에 가장 힘들 때였어요. 가장 힘들 때. 앞으로 더한 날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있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날들 중에 제일 힘들었던 시기가 코로나였습니다. 코로나 기간은 이 년이 넘었지만 우리가 진득하게 경험한 시간들은 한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모든 것이 이게 딱 스톱되었을 때, 그때. 누군가 만약에 저에게 청아, 군대에 갈래? 다시 군대 재입대할래? 아니면 코로나 이 년을 다시 한번 보낼래? 물어본다면 저는 고민도 않고 바로 얘기하겠습니다. 군대에 다시 입대하겠습니다. 그럴 정도로 코로나 기간은 저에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 자신의 무기력함에 빠져 허우적댔고요. 삶의 낚시, 행복이, 희망과 소망이 없던 그때가 바로 예, 너무 힘들었던 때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기대어 살아온 것들이 가치가 없음을 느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저는 찾았습니다. 제가 쌓아 올린 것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었을 때 저의 업적, 저의 노력이 결코 아무것도 아닌 부질없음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을 찾았어요. 혹시 이 간절한 표현 중에 이런 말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바지끄댕이를 붙잡고 매달린다. 네, 그때 이 절망이었던 그 순간에 비로소 하나님의 바지끄댕이, 하나님이 바지를 입으셨는지 모르시겠지, 모르겠지만 그 바지끄댕이를 붙잡고 제 삶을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걸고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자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를 외면하지 않으셨고요. 이 코로나 시기에 맞춰서, 끝날 시기에 맞춰 개척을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고난과 위기는 늘 있었습니다. 과정이 쉽지 않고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보니 그렇게 위협되지 않았습니다. 제 힘으로는 할 수 없던 일들이 해결되었고요, 넘어갔습니다. 그러므로 크게 요동치지 않는 평안함을 갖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바라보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통해서 회복 그리고 평안함을 경험할지, 반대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껍데기만을 가지고 우리가 그냥 믿지 않는 자들과 똑같이 살아갈지 분명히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 고난을 바라보는 태도에서 분명히 갈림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느부갓네살을 보면요, 고난이 나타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하나님의 심판, 고난을 경험하고 나서 어떻게 끝났는지 우리가 분명히 바라보려고 하는데요. 이 우리가 읽은 사 장은 좀 더 특별합니다. 일 장과 삼 장까지는 이 삼 인칭으로 골고루 섞여서 삼 인칭으로 이야기를 했더라면 이 사 장은 느부갓네살 왕의 독백처럼 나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중심적으로 자신이 편지를 쓰듯이 일 인칭 시점으로 왕이 간증이자 회고록처럼 느껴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마지막 이야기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절 함께 읽을게요. 시작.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 하노라. 삼 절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와 하나님의 기적과 놀라운 일들을 모든 백성과 나라 민족들에게 조서를 보냅니다. 왕중의 왕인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제대로 인정하는 그러한 장면인 것이죠. 만약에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이 대한민국 전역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정하는 그러한 이 대국민 담화문을 올린다면 어떻겠습니까? 네? 모든 기독교인들이 환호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지금 이와 같은 거예요. 이방의 왕 중의 왕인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높이신, 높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입니다. 참 보기 좋고 은혜가 넘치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조서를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조서는 그냥 날리지 않습니다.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은 왕을 대변하는, 왕을 책임지는 말입니다. 왕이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을 책임진다, 드러낸다, 인정한다, 그렇게 이야기는 하였으나 느부갓네살 왕의 삶을 보면 여전히 그 안에는 교만과 우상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주변에는 우상, 주술사, 점쟁이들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하나 엿주겠습니다. 경훈아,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일까? 예배만 잘 드리면?
어려운 질문인가요? 네, 사모님, 교회에 나와서 예배만 잘 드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잘 사는 것일까요? 네, 경훈이는 네라고 했고요. 사모님은 아니라고 도리도리 하셨는데요. 네, 예배 드리는 거 중요합니다. 경훈아, 예배 잘 드리는 거 중요한데 우리가 예배 여기서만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고 나가서 내가 어떻게 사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어떠한 의식, 어떠한 행위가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여기서만 모여서 내가 거룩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곳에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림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함으로 세상에 나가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겠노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노라 다짐하기 위해 오늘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업적을 세워주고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든 보이지 않든 하나님이 누구시지 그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올바른 신앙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인정을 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느부갓네살 왕의 삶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으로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 느부갓네살은 꿈을 자주 꾸나 봐요. 이번에 또 꿈을 꿨는데 몹시 두려워합니다. 또 이 꿈이 누워서 생각하던 중에 이 보았던 환상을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였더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꿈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죠. 하나님께 구하겠죠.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이 가장 먼저 선택했던 방법은 하나님을 찾는 일이 아닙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칠 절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뭐 당연히 뻔한 결과겠죠. 알려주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느부갓네살 왕은 누굴 불렀습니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 점쟁이. 그 당시에는 바벨론의 지혜자라고 불릴지는 모르겠으나 결국 우상을 섬기는 자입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인정했어요. 하나님을 높였어요. 그러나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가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찾았던 것은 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삶을, 살, 느부갓네살 왕의 삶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알았지만 진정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알게 되었음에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았음에도 우상에 찌들어버린 그의 삶 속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상을 쫓는 자들은 힘이 없습니다. 결국 마지막으로 다니엘에게 가서 그 꿈의 해석을 요구했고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며 충고합니다. 그 꿈의 내용을 보니까요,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는 누구나 먹을 만큼 많으며 나무 아래에 들짐승과 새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튼튼히 자란 나무는 바로 당신입니다. 이 당신의 꿈속에 나온 거대한 나무는 당신입니다. 당신은 크고 강합니다. 위대합니다. 권세는 땅 끝까지 끊어, 끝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여, 그 나무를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베어버릴 것입니다. 그루터기만 남겨놓고 베어 없애버릴 것입니다. 그 뜻이 무엇이냐? 왕은 쫓겨날 것입니다. 칠 년 동안 들짐승과 살게 될 것이며 소처럼 풀을 뜯고 하늘에 내리는 이슬에 젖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서 비로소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린다는 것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이 그 자리에 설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왕이여, 제 말을 듣고 회개하십시오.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고 죄악에서 떠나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왕의 평안함이 지금처럼 계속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은 이 왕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느부갓네살을 경고합니다. 충고해줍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매주 말씀을 전하는데요, 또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에게 찔리는 경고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렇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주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설교 중에 매주 말씀을 듣는데 내게 오는 와닿는 것이 없다, 내가 깨닫는 것이 없다, 내가 회개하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누구는 그렇게 얘기해요. 전도사님이 설교를 잘했으면, 전도사님이 말을 좀 더 재밌게 하고 잘했더라면 우리가 잘 듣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을 잘해서 와닿을 수도 있고요, 말을 못해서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말씀은요, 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은 듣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나는 괜찮아. 나는 지금 평안해. 나는 잘 살고 있어. 나는 잘 신앙생활하고 있어. 나는 죄 짓지 않고 있어 라고 착각하는 교만에 빠져 있기 때문에, 영적 교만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회개할 것들이, 찔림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으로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통하여 그 충고를 분명히 받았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왜요? 그의 가정은 너무 평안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나라는 너무 강하였고 쇠할 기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진 모든 것들은 건재했습니다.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는 이 경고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주어주신 이 꿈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열두 달이 지났을 때 일입니다. 우리 삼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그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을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열두 달이 지났는데 자신의 왕궁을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옥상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 나라를 쳐다봅니다. 나라의 모든 것들을. 얼마나 이 보면서 만족했겠습니까? 바벨 느부갓네살 왕은 이 바벨론을 보면서 자신의 영광에 취했습니다. 왜요? 평안이 계속되니까요. 왕국은 여전히 건재하고 강하니까요. 그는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경고를 잊어버렸고요. 자신의 영광과 교만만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해야 될 게요, 그리스도인들이 삶이 평안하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우리의 삶이 평안하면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해서 내가 잘 살아서 이 어려움이 없다라고 착각합니다. 여러분, 삶이 평안하다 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늘 죄에 유혹당하고 우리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지만 사람에 의해서 생기는 평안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사람이 주는 평안, 사람이 누리는 평안을 하나님의 평안이라 착각하며 우리는 죄에 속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우리의 특성이 무엇이냐? 위기의 순간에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괴롭고 어렵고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지 평안과 감사 앞에선 하나님을 잘 찾지 않습니다. 평안과 감사가 쌓다 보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잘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누리고 있다, 그렇게 착각한다는 것이죠. 누구처럼요? 느부갓네살 때처럼요. 근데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왕의 와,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느부갓네살 왕아, 이제 왕권이 너에게서 떠나갔느니라. 여전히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의 교만에 빠져 있었을 때 결국 하나님의 경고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꿈들은 그대로 환상은 이루어집니다. 왕의 자리에서 쫓겨났고요. 또 그는 들짐승처럼 살았습니다. 매일 왕궁에서 훌륭한 요리사들이 해주던 음식을 먹던 자가 이 소와 함께 풀을 뜯습니다. 비를 피할 곳이 있었습니다. 거대한 왕궁이 있었고요. 그가 비를 맞을까 신하들이 비를 가리워줬을 텐데 그는 이슬에 젖으며 비를 맞기 시작합니다. 왕의 머리를 매일 빗겨주던 그런 고왔던 머리도 사라졌어요. 또 손발톱을 관리해주던 이도 없어 처참해졌습니다. 근데 겉모습뿐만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의 총명, 그의 정신 또한 사라졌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잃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영적 교만함에 갇혀 있었을 때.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보았으나 그냥 하나님의 경고 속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다시 회복을 주셨습니다. 정해진 기간이 지나자 느부갓네살은 정신을 되찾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겪었을 때, 어려움을 겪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겠습니까? 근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찬양을 합니다. 왜요? 찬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삼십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그 누구를 막을 수도 없고 하나님은 그 일을 그 누구도 물을 수 없다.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합니다. 삼십육 절을 보니까요, 내 나라의 영광의 위엄이 내게 다시 돌아왔다. 모든 신하들이 나를 찾아왔고 우리 바벨론이 더 강해졌다. 하나님의 회복이 더 풍성한 나라로 인도하였음을 느부갓네살 왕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때가 언제냐면 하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으로 느부갓네살 왕이 깨달았을 때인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며 가져가시는 분도 주시는 분도 느부갓네살 왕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있던 것이 내 것처럼 느껴졌으나 내 것이 아님을 깨달았을 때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나라, 강력한 부, 명예 모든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바라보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이제 찬양합니다. 고난을 통해 자신의 교만을 낮추신 하나님을 높입니다. 들짐승같이 살았던 고난에 빠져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우리가 평안하게 아프지 않게 고통받지 않고 고난받지 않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며 주권자 되시며 만물의 주인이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인정할 때 평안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보니 그는 꿈에도 계속 흔들릴 만큼 두려워했습니다. 꿈 하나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사지에 밀어 넣을 정도로 괴로워하였고 두려워하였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아무리 갖고 있었던 이 명예도 부도 강력한 능력도 바벨론도 그에게 참 평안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참 평안을 얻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을 높일 때 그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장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회고록과 같다고. 이 삼십칠 절이 이제 마지막 절인데요. 이것은 그의 마지막 간증과도 같습니다. 우리 함께 삼십칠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니라. 그동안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했어요. 기적을 높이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의 이 마지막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분명 느부갓네살의 왕을 칠 년 동안 들짐승같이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행동을 의로우심으로, 또 이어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니라. 자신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심판이, 그 고난이 느부갓네살 왕에게는 당연한 것이다, 마땅한 것이다. 느부갓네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해요. 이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누군가는 저한테 얘기해요. 아니 전도사님, 고난 안 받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안 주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냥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주시면 되지 않겠어요? 가끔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습니다. 예, 저도 그래요. 우리 모두가 고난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고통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고난받지 않으면, 고통을 겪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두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갖고 있는 욕망들, 내 안에 있는 욕심들, 이것들이 부질없다고 깨닫는 때가 언제이냐? 우리의 인생의 바닥에 쳤을 때입니다. 돈이 나를 잠시 행복해 줄 수 있을지 몰라도 나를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내가 갖고 있는 이 명예가 지금은 나를 붕 떠 있게 만들진 몰라도 언젠가 나를 추락시킨다는 것을 알았을 때, 우리는 영원한 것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부가 있었을 때, 능력이 있었을 때, 돈이 있었을 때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은 연약합니다. 사람은 죄인입니다. 내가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보다는 나의 영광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짐승처럼 살아갔을 때 비로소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는 것은 고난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고난 뒤에는 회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고난은 심판으로 파괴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을 다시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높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일들을 맡기심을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고난 속에 눈물을 흘리며 아파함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 일으키실 하나님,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높일 수 있길 바랍니다. 지난 아픔들이 하나님께 감사가 될 수 있길 바라고요. 지난해 어려움들을 딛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성장을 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